안녕하세요. 안은정 미술입니다. 오늘은 다시 한번 과학 상상화 그리기를 그려보겠습니다. 오늘 그림은 우주 행성을 하나 더 그려서 지구가 살기 힘들어졌을 때 또 다른 우주 행성으로 모든 지구인들이 이사를 가는 모습으로 그려보겠습니다. 지구가 안정이 되어서 이런 일은 없으면 좋겠지만 이런 아이디어를 생각하면서도 굉장히 슬픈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과연 우리가 살고 있는 우주가 자연재해로 인해서나 아니면 전쟁으로 인한 핵개발로 인해서 파괴가 된다고 해도 또 다른 행성으로 이렇게 이사를 갈 수 있는 날이 있을까 하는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상상하니까 정말 상상으로만 생각하게 되는 그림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구가 자연환경이 좋아져서 깨끗한 지구가 아프지 않는 지구가 되길 바라는 한 사람입니다. 지구가 터지고 있는 것을 보고 있는 사람들의 표정은 슬프게 표현하였고, 새로운 우주 행성으로 이사를 가는 사람들의 표정은 신비로움과 기대가 찬 얼굴로 그려보았습니다. 이런 그림을 그릴 때는 먼저 어떤 내용으로 그림을 그릴 것이며 그 내용에서 어느 부분을 크게 그리고 돋보이게 자세하게 그릴 것인지 생각을 전체적으로 해놓고 스케치를 하면 좋습니다. 이렇게 새로 만들어진 행성에도 자연과 높은 건물들을 그렸습니다. 행성 안에는 하늘을 날아다니며 사람들이 이동할 수 있도록 버스를 그렸고, 앞에 있는 이것은 지구인 운반차입니다. 간단하게 이렇게 스케치를 완성해두고 색칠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터치를 많이 하지 않고 연결해서 색칠을 했습니다. 배경은 그렇게 해야 깨끗한 배경이 완성될 테니까요. 그리고 앞에 것도 좀 빠른 속도로 색칠하는 것으로 그림을 그려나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뒤에 있는 색은 너무 선명하게 하면 안 되니까 조금 채도를 낮춰서 색칠을 했고, 앞에 있는 것은 그나마 조금 더 진하게, 가장 앞에 있는 이곳은 엄청 진하고 반사광까지 표현할 수 있는 그림으로 그렸어요. 그리고 앞에 있는 운반차가 두 번째로 표현되는 주제부이기 때문에 조금 더 선명하게 확실하게 색칠을 해 주었습니다. 안에 타고 있는 사람들은 백인, 황인, 흑인 다양하게 색칠을 했어요. 배경인 우주는 검정색으로 할 것이기 때문에 앞에 있는 색들은 가능하면 밝은 색으로 색칠을 해 주어야 그림이 완성되었을 때 배경에서 확실하게 구분되는 주제부가 그려질 수 있습니다. 작은 부분은 네임펜으로 눈과 글씨와 테두리 부분을 따라서 그려보았습니다. 그리고 배경은 검정색으로 정확하게 색칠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배경을 신비롭게 그리거나 밤하늘이나 우주를 그릴 때는 물감을 하기 전에 배경에다가 크레파스로 별을 그려주거나 점을 찍거나 효과적인 부분들을 그려주면 좋아요. 물론 그림 다 그리고 배경에 하얀색으로 포인트를 뿌려줄 수도 있지만 먼저 이런 효과를 주면 그림 그리는 동안, 아니, 배경 그리는 동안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검정색 배경으로 할 때는 최대한 선명하게 할 수 있도록 하고, 이런 중요한 부분들은 절대 튀어나가지 않도록 아주 조심하게 색칠을 해 주어야 해요.
이런 부분도 그냥 지나치지 말고 뾰족뾰족한 표현을 할 수 있도록 색칠을 해줍니다. 그리고 색칠을 할 때 튀어 들어가지 않도록 조심히 할 때는 손이 흔들리기 때문에 손을 지금 잡고 있는 이 손에서 새끼손가락을 바닥에 이렇게 닿은 상태에서 흔들리지 않도록 해서 색칠을 해주면 실수하는 부분이 적어져요. 작은 부분이 조금 흐리게 보여서 지금 네임펜으로 연필선 따라서 한 번씩 더 그려주고 있습니다. 그냥 지나칠 수도 있지만 이런 작은 부분들이 그림 전체를 완성했을 때 마무리 부분을 신경 썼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완성도가 그림에서 굉장히 많은 부분을 차지해요. 그래서 마무리할 때 꼼꼼하게 완성해 줄 수 있는 마음가짐으로 그림을 그려야 합니다. 마지막 검정색 부분까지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배경을 다 하고 보니까 그림 안에 검정 라인들이나 마무리해야 하는 부분들에 있어서 조금 흐리게 지나간 부분이 보여서 조금씩 더 정리해서 마무리 짓도록 해주겠습니다. 하늘색과 노란색 이런 나무에서 핑크빛을 사용하면 그림이 훨씬 화사하고 예쁜 그림으로 느껴질 수 있도록 그림이 그려집니다. 테두리 할 때는 최대한 흔들리지 않도록 천천히 꼼꼼하게 그려주세요. 붓끝을 아주 아주 가느다랗게 사용을 해줘야 그림이 예쁘게 완성됩니다.
건물의 창문 모양까지 연하게 처음부터 끝까지 다 그으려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터치 살짝살짝 해주면 자연스러운 그림으로 완성됩니다. 이렇게 배경에 하얀색 물감을 떨어뜨리면서 더 신비로운 우주 모습으로 완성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안은정 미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